안녕하세요. 실리콘밸리나우 김인엽입니다. 지난주 실리콘밸리에서 가장 핫한 인물 두 명이죠. 샘 올트먼 오픈에이아이 씨이오와 젠슨 황 엔비디아 씨이오가 이것 때문에 미국이 중국과의 경쟁에서 뒤처질 수 있다라고 경고를 했는데요. 뭘까요? 바로 전력 문제입니다. 우선 이 이야기가 나오게 된 배경부터 먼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지난주 오픈에이아이가 정부 지원을 받느냐 안 받느냐 이런 문제로 시끄러웠는데요. 이 사건의 발단은 오픈에이아이의 최고 재무 책임자 씨에프오인 사라 프라이어의 발언이 있었습니다. 이 프라이어 씨에프오가 지난 오일 월스트리트 저널 행사에 참가를 했는데요. 최근 뭐 에이아이 버블이다, 오픈에이아이 매출이 안 나온다, 를 한다 만다 이런 얘기를 하는 자리였습니다. 여기서 프라이어 씨에프오가 우리는 은행, 사모펀드 그리고 정부까지 아우르는 생태계를 모색하고 있다. 그리고 연방 보조금 같은 방법까지 생각을 하고 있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프라이어 씨에프오가 backstop이라는 표현을 꺼냈는데요. 이 backstop이라는 거는 안전장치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프라이어 씨에프오는 이 backstop을 통해서 자금 조달 비용을 실질적으로 낮추고 엘티브이, 즉 대출 대비 가치를 높여준다고 말을 했는데요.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오픈에이아이가 엄청나게 많은 데이터 센터 그리고 에이아이 칩을 사거나 임대를 해야 됩니다. 그러려면 돈을 빌려야 되죠. 근데 이 차입 비용이 너무 비싸다는 겁니다. 이 칩들이 오 년, 육 년 지나면 고물이 될지도 모르는데 뭘 믿고 빌려주겠느냐라고 생각하면은 채권자 입장에서는 이자율을 높일 수밖에 없겠죠. 이자율은 이 리스크를 곧 반영하니까요. 그러니까 정부가 어 이거 안전한 자산이야 라고 말해주면은, 즉 보증을 서주면 이 이자율이 낮춰지지 않겠느냐 이거죠. 그런데 이게 소위 말해 미국인들의 발작 버튼을 눌러버립니다. 이천팔 년에 무슨 일이 있었죠? 이 글로벌 금융위기가 있었습니다. 당시 많은 은행들이 연쇄 파산 위기에 몰렸고요. 미국 정부가 천문학적인 자금을 지원해서 대부분을 살려냈습니다. 전부 다 국민들의 세금이었죠. 그리고 나서 대마불사, too big to fail이라는 얘기가 나왔던 거고요. 그래서 트럼프 행정부가 바로 다음날 대응에 나섰습니다. 이 트럼프 행정부의 인공지능 가상화폐 짜르인 데이비드 색스가 육 일 X에 이런 글을 올렸습니다. 에이아이에 대한 연방정부의 구제금융은 없다. 미국에는 최소 다섯 개의 선구적인 에이아이 기업이 있는데 하나가 실패하면은 다른 기업이 그 자리를 대신할 수 있는 거 아니냐. 그러니까 오픈에이아이의 특혜는 없다고 이게 선을 그은 거죠. 다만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허가 및 발전 절차를 간소화할 거다. 가정용 전기요금 인상 없이 인프라를 신속하게 구축하는 게 목표라고요. 그러니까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와 전력 인프라를 말하는 거겠죠. 그리고 나서 또 올트먼이 자기 에스엔에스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우리는 오픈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에 대한 정부 보증을 원하지도 않고 그런 것도 없어. 잘못된 사업 결정을 내리는 기업, 정부가 구제하면 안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런 얘기를 또 합니다.
우리 블로그에 이런 글을 올렸어. 미국 정부가 국내 공급망과 제조업을 지원할 수 있는 아이디어를 제시했다라고요. 자, 그 의견이 뭔가 봤더니요. 시월 이십칠일에 이 오픈 에이아이 홈페이지에 이미 올라와 있습니다. 이미 도널드 트럼프 행정부에 전달한 서한이었고요. 여기에는 이런 내용이 담겨 있었습니다. 미국은 에이아이 개발에서 세계를 선도하고 있다. 그런데 이런 우위를 유지하려면은 미국이 현재 공급할 수 있는 전력량보다 훨씬 많은 전력이 필요하다라고요. 이 에이아이의 기회는 백 년에 한 번 올까 말까 한 미국 경제의 절호의 기회인데 전력, 전기 때문에 이 기회를 날려먹게 생겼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샘 올트먼이 얘기하는 거는 우리가 말하고 싶었던 건 이 전력 문제였어. 이 전력 인프라, 정부가 좀 지원을 해줘. 이런 말을 하고 싶었다라는 거죠. 뭐 제가 보기에는 이 프라이어 씨에프오는 아예 다른 얘기를 하고 있었던 것 같기는 한데요. 하여튼 이게 제일 중요한 문제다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 서한의 내용을 조금 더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서한에는 첨단 제조업 투자 세액 공제 에이엠아이씨라고 하는데요. 이 에이엠아이씨의 대상에 변압기, 특수강 같은 전력망 구성 요소, 그리고 에이아이 서버 및 데이터 센터까지 포함시켜야 한다는 내용이 담겨 있었습니다. 이 에이엠아이씨는 바이든 행정부 때 통과된 반도체법에 포함된 내용인데요. 이 반도체랑 반도체 제조 장비 투자하는 금액의 삼십오 퍼센트를 세액공제한다는 내용입니다. 한국에도 이 반도체 특별법이라는 비슷한 내용의 법안이 있죠. 이 대상을 전력망과 에이아이 서버로까지 늘려달라라는 주장을 한 겁니다. 이게 왜 필요한가? 오픈에이아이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작년에 중국이 신규 발전 용량을 사백오십구 기가와트 추가했는데 이게 전 세계 절반 가까이 된다. 그런데 미국은 그 팔분의 일인 오십일 기가와트밖에 추가하지 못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트럼프 행정부에도 연간 백 기가와트의 신규 발전 용량을 만드는 그런 대담한 프로젝트를 추진해야 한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이런 문제의식은 최근 젠슨황 엔비디아 씨이오가 얘기한 에이아이 경쟁에서 중국이 승리할 것이다 라고 단언한 그 내용이랑도 맞닿아 있습니다. 젠슨황은 지난 오일 파이낸셜 타임즈 인터뷰에서 정말 문자 그대로 이렇게 말했는데요. 정말 강한 어조로 말한 거죠. 그 이유가 뭐냐? 중국은 데이터 센터용 전기료가 거의 공짜에 가까울 정도로 막대한 인센티브를 제공한다라는 거죠. 최근 중국 정부가 자국 데이터 센터에서 엔비디아 칩을 빼라고 했다라는 소식이 알려졌죠. 그런데 중국 내에서도 화웨이, 뭐 캠브리콘 이런 에이아이 칩을 만드는 기업들이 있습니다. 중국 기업들이 왜 이런 자국 에이아이 칩 쓰지 않을까요? 효율성이 떨어지기 때문이죠. 특히 이 전력 효율성이 문제인데요. 화웨이의 첨단 칩 어센드 구백십 씨, 이거를 H, 엔비디아의 에이치 백이랑 비교해보면요. 어센드의 연산 능력은 약 칠백팔십 테라플롭스, 에이치백은 이천 teraflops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엔비디아 칩의 성능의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되는 거죠. 그래서 화웨이는 이 성능이 부족한 어센드들을 삼백팔십사 개의 하나의 rack으로 묶어버립니다. 그러면은 엔비디아 에이치백 칠십이 개를 묶은 rack이랑 성능이 비슷해지죠. 그러면 이 화웨이 rack이 엔비디아 rack이랑 비교해서 전력을 네 배에서 다섯 배 정도 더 잡아먹는데요. 그러니까 중국 정부가 이 전력 요금 우리가 어떻게든 깎아줄게. 그러니까 화웨이 칩을 쓰라고 강제를 하는 거죠. 그러면은 화웨이는 차세대 첨단 에이아이 칩을 개발할 돈을 벌 수 있을 거고 결국에는 엔비디아까지 넘을 수 있다라는 게 젠슨황의 경고인 겁니다. 자, 그러면 중국은 어디에서 전기를 이렇게 많이 생산해서 데이터 센터 기업들에게 퍼다 주느냐, 이런 의문이 드시겠죠. 일론 머스크가 지난 유월에 이런 차트를 하나 공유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 미국과 중국의 연간 전력 발전 규모를 비교한 건데요. 미국은 천구백구십구 년 삼천구백삼십육 테라와트시의 전력을 생산합니다. 당시 중국은 그 삼분의 일이 안 되는 천이백삼십구 테라와트시였죠. 그런데 이천이십사 년까지 미국은 사실상 제자리 걸음을 했습니다. 지난해 미국의 전력 생산량은 사천삼백팔십칠 테라와트시, 이십오 년 동안 고작 십 퍼센트 가까이 늘어난 거죠. 반면 중국은 일만 칠십이 테라와트시, 아홉 배 가까이 늘어났습니다. 샌프란시스코에서 활동하는 테크 애널리스트 루이마라는 분이 있습니다. 이분이 지난 팔월에 중국을 다녀온 뒤에 이렇게 X에다가 얘기했습니다. 실리콘밸리에 소름 끼치는 결론을 내렸다. 중국에서는 이 데이터 센터에 충분한 전력을 공급하는 문제가 더 이상 논쟁거리가 아니다라는 거죠. 이 마가 중국에 갔을 때 수많은 기업 연구자들 찾아봤는데 전력에 대한 걱정 전혀 하고 있지 않더라는 겁니다. 미국 상황이랑은 정반대인 겁니다. 골드만삭스는 지난 팔월 보고서에서 이렇게 예견했습니다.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가 이천삼십 년까지 전 세계적으로 미국인 칠천오백만 가구에 해당하는 추가 전력 수요를 발생시킬 거다. 그런데 미국은 지난 이십 년 동안 전력 생산량이 제로 성장했고 추가 설비를 건설하는데 십 년이 걸린다라고요. 그리고 이러한 전력 시스템과 급증하는 에이아이 수요가 병목 현상을 초래할 수밖에 없다라고 경고했습니다. 지난해 기준 미국에 설치된 데이터 센터의 개수는 총 오천삼백팔십팔 개, 중국은 사백사십구 개입니다. 거의 열 배 넘게 차이가 나죠. 그런데 요새는 데이터 센터를 발전 용량, 그러니까 몇 기가와트 이런 식으로 세죠. 보통 일 기가와트면은 대형 원전 하나 수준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미국은 오십삼 점 칠 기가와트, 중국은 삼십일 점 구 기가와트입니다. 일 점 칠 배로 차이가 확 줄어들죠. 그런데 중국은 이 전력 발전량에서 미국을 확 앞서는 만큼 실리콘밸리가 긴장하지 않을 수 없다는 겁니다. 또 하나 중국과 미국의 격차가 벌어지는 부분, 바로 그리드, 전력망입니다. 전력은 생산하는데 그치지 않고 이 옮길 수 있어야겠죠.
여기에 필요한 송전선, 변압기 이런 것들을 보통 전력망이라고 통칭하죠. 중국이 지난달 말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중국은 현재 팔백 킬로볼트가 넘는 초고압 직류 송전선이 사만 킬로미터가 넘는다고 합니다. 천백 킬로볼트 이상 초고압 송전선이 하나, 팔백 킬로볼트급 송전선이 스물세 개, 그리고 천 킬로볼트급 송전선이 스물한 개, 총 마흔여섯 개에 달합니다. 반면 미국에 깔린 초고속 송전선은 이천이십삼 년 기준으로 서부 워싱턴에서 주까지 가로지르는 이 태평양 라인, 그리고 캘리포니아 네바다 라인, 몬타나 노스다코타와 사우스다코타를 잇는 그 두 개 라인, 그리고 뉴욕 동부 라인을 제외하면은 거의 없다고 봐도 됩니다. 그러면 이 초고속 송전선이 왜 중요할까요? 이 고등학교 물리 시간으로 잠깐 돌아가 보겠습니다. 전력 P는 전압 V와 전류 I의 곱이죠. 그런데 전력 손실은 전류와 저항의 곱에 비례합니다. 그러니까 전력 손실을 줄이려면은 전류를 낮춰야 하는데요. 그러려면 전압을 높여야 하는 거죠. 그러면 디씨, 즉 직류 전선이라는 건 어떤 의미일까요? 또 우리가 보통 보는 전선은 에이씨, 교류 전선을 씁니다. 이 교류 전선은 전압을 높이거나 낮추기 쉬워서 발전소에서 높은 전압으로 이 전기를 생산하더라도 집 앞에 있는 전봇대에서 이 전압을 낮춰서 공급하기가 쉽죠. 그래서 보통의 전선은 교류를 사용하는데 이 교류는 초장거리 송전에는 직류보다 불리합니다. 이 중국이나 미국 같은 경우에는 정말 땅이 넓죠. 그래서 주에서 주로 혹은 성에서 성으로 전력을 이동시켜야 될 때가 많습니다. 중국은 고비사막, 쿠부치 사막 이런 곳에서 막대한 규모의 태양광 발전 단지를 만들어서 이 도시로 전력을 공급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에이치브이디씨, 초고압 직류 송전선을 설치해서 내몽골 지역에서 생산한 전력을 도시까지 끌어오는 거죠. 반면에 미국에는 주별로 각자 도생하는 경향이 강합니다. 여기에는 구조적인 이유가 있는데요. 이 미국은 자본주의의 나라답게 전력 인프라도 기업 주도로 건설이 됩니다. 그런데 이 기업들이 여러 주를 거쳐가는 초장거리 송전선을 건설하려면은 각 주의 허가를 다 얻어야 됩니다. 이 과정이 엄청나게 복잡하고 각 지역 이해관계도 첨예하게 대립하다 보니까 아예 주간의 송전선 건설하는 것 자체를 꺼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일어난 대표적인 사건이 이천이십일 년 텍사스주 대정전 사태입니다. 텍사스주는 에르콧이라는 회사를 통해서 독립적으로 전력을 운영합니다. 이 연방정부의 규제를 피하기 위해서 독립적인 전력망을 운영하는 건데요. 그런데 당시에 기록적인 한파가 발생하면서 주 내에 있는 천연가스 설비가 가동이 중단됐습니다. 다른 주에서는 전기가 남는데도 이걸 받아올 수가 없이 정전 사태를 맞아버린 거죠. 이 전력 소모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텍사스 오스틴에 있는 삼성전자도 가동이 중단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중국은 발전소와 전력망을 국가 중심으로 구축했습니다. 국가가 미리 수요를 예측하고 여기에 맞게 인프라를 건설했습니다. 반면 미국은 말씀드렸듯 기업이 중심이다 보니까요. 수요에 반응해서 인프라를 짓는 경향이 있었고요. 특히 투자 수익을 회수하려면은 십 년 이상 걸리는 만큼 민간 투자를 대규모로 받기도 어려운 측면이 있었습니다. 이런 구조가 누적되다 보니 지금과 같은 중국과 미국의 전력망 격차가 벌어진 거죠. 뉴욕타임즈는 최근에 실리콘밸리가 중국에 대한 선망을 가지고 있다라는 내용의 기사를 냈는데요. 그중 하나가 이 중국의 인프라 개발 속도였습니다. 이런 중국의 국가 주도식 시스템이 효율적인 모델로 재평가되고 있다는 거죠. 물론 중국의 대규모 인프라 투자가 거대한 부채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중국 경제를 위협하는 도화선이라는 평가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를 통해서 에이아이 경쟁에서 앞서 나갈 수 있다면 투자 성과를 충분히 달성하는 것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자, 이런 구조는 변압기를 제작하는 효성중공업, 전선을 만드는 엘에스 일렉트릭 등 한국 기업들의 주가가 폭등한 이유기도 하죠. 트럼프 행정부가 수년이 걸리는 데이터 센터 전력망 연결 과정을 육십 일로 단축시키는 행정명령에 서명하기도 했고요. 또 트럼프 일기 행정부 때는 외국산 대량 전력 시스템 장비가 국가 안보를 위협하는지 여부를 조사하겠다 이런 조치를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중국산은 넣지 않겠다라는 거죠. 그러니 동맹국인 한국의 전력망 부품을 사용하지 않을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이런 전력 인프라에 대한 수요, 앞으로는 에이아이와 별개로 매우 강하게 남아있을 거라는 전망이 있는데요. 이런 관련주들 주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실리콘밸리에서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